하는 영상을 찍어볼게요. 왜냐면 아이스크림이 귀여우니까.
다
조용. 짜잔. 어.
킹받아.
짜잔.
안 빨개?
뭐 영상에서
저 오겠?
부끄러워서 그런 거 아니야. 예진이한테 뽀뽀 받아서. <laughs>
못해, 못해.
조금 이따가 연락해준다고 했잖아. 코 박았어? 이게 업보야, 업보. 업보 알아, 업보?
그러니까 하지 말라고. 나는 너무 불쾌해.
불쾌하네.
진짜 아파서.
코가 진짜 아픈데 방금. 아이고.
얘 여기 딱 뼈에 박았어.
코가 빨간데? 코가 뚫리겠다, 이제.
부러지는 거 아니야? 오!
또 눈물 나는데. 순한 시대. 뽀뽀를 너무 과격하게 한 거 아니야?
진짜 내, 냅다 들이받긴 했어.
얼마나 하고 싶었으면. 괜찮아? 후회되겠다. 내가 왜 뽀뽀를 했지?
와.
뽀뽀를 하려면 그 정도 감당은 해야 되나?
아, 너무 웃겨.
되었다. 아, 되었다.
피나네.
아.
진짜 컨택 체크하는 거야? <laughs> 커피가 안 나서 다행이다.
진짜 아팠어, 와.
지금 우리 학교는 봤어?
다 맞지?
어, 나 혼자 보기 무서워서 못 봤.
같이 보자. 나 저장해놨어, 아이패드에.
다 봤다며.
오는데? 같이 보자. 오늘 같이 보자. 어, 그러니까 얘 내가 와, 씨, 우리 오빠 닮았어. 와.
오빠 아니야?
아니, 오빠 프랑스에 있어.
아직도?
와, 나 진짜 우리 오빠인 줄 알았어.
근데 벌써 뒤태부터 좀 닮은 것 같아.
오! 오!
나 순간 방금 개쫄았다.
쫄 것까지?
심쿵했어.
음, 닮았다.
와, 우리 오빠인 줄.
닮았지. 틴트 바르게? 아니 아니 나 우리 셋이 다 바른 거야 그럼.
발라주지 마. 아니, 내 촉촉하게 하지 마.
완전 좋지 뭐.
얘들아, 그러지 마.
어, 엄청 넓어졌다. 일단 들어와가지고 좀 더, 좀 더.
좀 더 좀.
어, 너무 쏠렸잖아 이쪽으로. 부끄러워. 괜찮아, 아무도 안 봐.
나는 혼자 있는 줄 알았어. 혼자 밀었는데 다 빠졌네.
아, 네가 밀었어?
내가
제가 범인이네. 아, 속 빠졌네.
뭔가 시원하고 좋다 아니야?
어, 뭔가 상쾌한데.
응.
나 목소리 남자다운데.
응.
어, 야, 뭐, 자신 있나? <laughs>
아, 이거 맛있겠다. 쭈꾸미.
조금이. 우리 오빠인데, 조금이. 오빠 쭈꾸미야, 씨. <laughs> 오빠 쭈꾸미, 아니, 이름이.
이름이?
지금 저희는 어디 가는 길이죠?
촬영 가는. <laughs>
이성애 씨, 일로 와라.
천천히.
일로 와주세요.
출근하기엔 상월곡이 나을 것 같아서 상월곡 가는 건데 여기가 훨씬 가깝긴 하다, 집에서.
뭐
그렇긴 하네. 어딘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일단, 가는, 가는 길이 기분이 좋네.
그런가? 근데 여기 길이 좀 별로 무섭잖아.
밤에는 이용하지 않습니다. 세트장이 아니어서 재미없다. 거기가 세트장이야.
어, 나 행복해서. 너무 좋아서. 사랑, 응.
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어요.
사랑스러워서. 예.
사랑한다고요.
I love you. 진짜 잠 온다. 지금 몇 시라 했지?
야, 진짜 빨갛잖아요. 먼지가 아니고.
그거 나무 아니야?
그렇다기에는 음, 사이사이에 들어갔어.
너무 빨개? 이래. 예.
마룻바닥에서.
어, 왔어?
아, 안녕. 오랜만이다.
어, 왔어?
안녕. 아. 야, 이거 사람들이 보면 어 이렇게 한다면서?
그게 뭐야?
왜? 아니, 이거 하, 아, 취향인데. 어. 처음 예쁜데? 근데 난 좀 물소리가 시끄러워.
절로 가면 뭐가 나올까요? 오, 한국병들. 대충.
아이고 슈가 살까? 또 아니
문 닫은 거 같던데?
열어달라고 하면 돼.
여기 사람이 있긴 있는데.
뭐해? 그냥 얹어. 됐어. 아니, 아, 그래, 그래. 아, 너무 갔는. 어.
나 나중에 꼭 여기서 음식 사서 먹어보고 싶다.
아니, 뻥빠지네, 진짜?
기다릴 때. 아, 진짜 망했네. <laughs> 야, 사람들
안녕.
야, 야, 좀 부끄러운데 나.
잘 가.
<laughs> 나 간다.
아,
조심히 가.
조심히 가. 근데 영상을 자꾸 그렇게 뜨문뜨문 찍어서 뭐 하려고 해?
뽀뽀.
그냥 나중에 보려고?
불만 있냐?
어, 불만 있다.
아, 불만 있냐고.
어, 불만 있다.
안녕.
알가.